자, 이제 네 번째 팀 소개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팀 푸뉴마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주토피아를 이어서 새벽의 연화 무대를 준비했고요. 감동적인 퍼포먼스 무대인 것처럼 이제 옆에 휴지 하나 끼고 <laughs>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 옆에 귀여운 인형이 있는데, 어머, 우와, 완전 원숭이에요. 움직이진 않죠? <laughs> 네, 이렇게 프뉴마 팀의 소개 들어봤습니다. 새벽의 연화 퍼포먼스 무대 네 번째로 준비하고 계시고요.
좋아, 오늘은 이쯤에서 쉬도록 할까? 키자는 물 좀 길러와.
알겠다.
신하는 장작을 많이 모아주고, 기아는 천막을 쳐줘.
알겠어.
그럼 나는 사냥이라도 하고 올게.
정말? 고기랑은 좀 적으니까 다행이다.
맡겨줘. 곰을 잡아올게.
와, 연화 멋있어. 뇌수 멈춰줘. 당신 쪽의 공주님 너무 씩씩해.
곰인가? 공주님 배고팠었지.
당신도 너무 익숙해졌어. 새라도 괜찮으니까 무리하지 말아줘.
네.
남은 건
제노는 잘 테니까 밥 다 되면 깨워줘.
기다려. 제노는 요리를 도와줘. 평범하게 만드는 거 알고 있을까?
제노는
아인 척해도 안 돼.
아침부터 허리에 통증이.
닥쳐, 영원히 17세.
최근 젊은 것들은 늙은이 대우가 거칠다니까.
어, 용의 성상. 이런 깊은 숲속에. 아, 용의 석상이 움직인다. 아오가 먹혀버리겠어. 아오, 괜찮아? 아, 용의 목 잘라버렸다. 죄송합니다. 돌아가자.
아!
신하가 늦네. 연화랑 뇌수도 안 돌아오고 저녁 준비를 할 수가 없어.
내가 찾아보고 올게. 아, 신하군 돌아. 에? 감상은? 너는 항상 청룡의 눈을 보고 싶어 했잖아. 아, 확실히 아름다운 황금색 눈동자야. 아, 하지만 봐봐. 신하군의 눈을 무리하게 훔쳐보면 하지마, 보지마, 오지마! 라고 드문 재미를 발견했으니까. 그쯤에도 슬슬 심장마비로 죽을 테니까.
난 기쁘다. 신하가 우리에게 마음을 허락했다는 얘기니까. 신하, 이쪽으로.
만지지 마라, 천한 것.
아, 아팠었나? 내 손은 도무지 조절이 안...
오른손을 휘두를 뿐인 쓸모없는 힘 따위 아플 리가 있나, 멍청이.
신아?
지금부터 회의를 시작한다. 의제, 신하의 반항기.
자자, 이런 건 내버려두는 게 제일 낫다고.
응? 그러고 보니 신하, 그대 아오는 어찌했는가?
아오, 모른다. 뭐야 그건.
그대 누구냐?
시작은!
신아.
백용근! 신하군의 눈을 보지 마!
방해하지 마.
이키에! 최동원!
괜찮아.
감각이 없어지는 건 일순간뿐이야. 묘한 기척이 있었는데 철놈이 안에 뭔가가 있구나.
신하의 아내?
<laughs> 아, 좋은 기분이다. 네 놈은 어떤가? 잘게 잘게 먹히는 기분은.
하품이 다 나오네. 귀찮으니까 심장을 부셔봐.
네 녀석.
최동원!
<laughs> 최고다.
신하!
나도 지금은 마비를 돌려받은 거니까 잠시 동안 안 움직일 거라 생각하는데.
아,
모두들 다녀왔어. 유! 무슨 일이야?
연화, 내수.
무슨 일 있었어?
신하의 상태가 이상해져서 그대로 정신을 잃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큰일이네. 어서 찾으러 가자. 아, 아우!
뭐야 이건?
용의 석상에 목이 떨어져 있어.
다들 여기로 갔을지도 몰라.
제가 먼저 들어갈게요.
유!
다들 기다려! 그러고 보니 저쪽에서도 무슨 소리가 났지? 아, 정신 차려 천재 미소년!
안 열리네. 일단 안으로 들어가 보자. 다른 출구가 있을지도 모르잖아.
꽤 위험한 상황일지도 모르는데 침착하시네요.
왜? 학이 곁에 있어주면 아무것도 무섭지 않은걸?
방금 거 한 번만 더.
뭐해? 출구를 찾아야지.
하, 출구는 이제 됐거든요.
뭔가 눈앞이...
공주님! 제게 안으로 가는 법밖에 없나?
시작은 간다! 우리 힘을 합쳐도 부서지지 않는 건가?
문 너머에서 신하와 제노의 기척이 느껴지는데 말이야.
어떡할래?
다른 길을 찾자. 여기에 두 명이 있는 건 확실해. 반드시 둘을 데리고 돌아가는 거다.
눈을 감으면 의식이 날아가 버릴 것 같아.
걱정하지 마라. 그럼 내가 이 손으로 카칭 하고 한 방에. 제아, 벌레, 벌레!
너랑 있으면 한가할 틈이 없네.
여긴...
연화.
신하!
연화, 가까이 오지 마.
신하?
강한 원한을 가진 혼령이 모두를 노리고 있어. 지금 난 몸을 제어할 수가 없어.
대체 무엇이 그렇게 만든 거야?
옛 청룡.
청룡?
마을에 도적들이 덮쳐서 마을 사람들은 어린 청룡을 데리고 나와서 선대 청룡을 가둬서 싸우게 했어. 두 번 다시 나갈 수 없게.
비켜줘. 날 재운 건 신하지?
안 돼.
몇 번이든 데리러 갈 거야.
괜찮아. 신하가 무슨 짓을 해도 나와 모두의 마음은 변하지 않아.
청룡?
바로 앞까지 왔군. 녹룡은 한계인 듯하다만.
밀고 밀다 밀면 안 된다고? 하, 자유로워졌어.
어쩌려고 그 칼로 날 벨 생각인가? 이 녀석을 다치게 하려고?
제로 이외의 용은 전부 아비랑 슈텐이랑 구엔의 자식이나 마찬가지니까. 난 너희들이 귀여워 죽겠는걸. 뭐 좀 흉측하지만 강행 돌파하겠어. 야! 제로! 이쪽이야, 이쪽! 녹룡 살아있어?
황룡, 너의 능력은 대체...
내 동생을 돌려줘.
동생? 사룡끼리 형제놀이라 웃기는군.
들러붙고 싶으면 나한테 붙어라. 모두 짊어질 테니.
내 놈은 안 돼. 선대 백룡의 가호가 너무 강해.
신아,
넌 뭐하는 놈이냐?
그냥 인간이야. 네가 능력을 쓰든 들러붙든 거스를 방법조차 없는.
왜지? 다리가 떨려. 눈물이 멈추지 않아. 황성에서 이 이상은 가까이 갈 수도.
신하에게 들었어. 더 들려줘. 너에 대해서.
무서웠어. 숨이 끊어질 때까지 암흑 속에 가둔 모든 걸 저주하지 않고 견딜 수가 없었다.
내 편의를 원하들 뿐이었지.
신하가 허락한다면 거기 있어도 좋아. 하지만 마음이 진정되면 그 몸을 신하에게 돌려줬으면 해. 신하도 겨우 어둠 속에서 태양 아래로 나온 사람이니까.
이제 됐어. 알고 있었어. 나의 시대는 돌아오지 않는다는 걸. 어째서일까? 네가 오기를 기다렸던 것 같은 건. 연아, 다녀왔어.
아, 신아! 돌아왔는가?
뭔가 몸이 가벼워졌어.
나도. 이야, 늙은이한텐 뼈가 부러질 정도의 사건이었으니까.
모두 미안.
신경 쓰지 마라. 그대가 무사한 게 중요한 거다.
입구 막혔는데?
우와.
나에게 맡기게.
우와, 촛불 꺼졌어.
횃불도 이제 없는데.
결국 이건 다 같이 사이좋게 해골이 되는 건가?
곤란하네.
괜찮아. 난 보이니까 붙잡아.
있다! 바보 괴물들! 늦었잖아, 바보들아! 정말 귀찮아 죽겠어.
윤, 미안해.
윤, 다른 입구는 어디야?
이쪽.
편히 쉬세요.